안녕하세요, 노동당원 여러분. 네, 미디어에 관련된 강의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시간은 우리가 요즘 미디어 환경 속에서 그 언론을 대할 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허위 조작 정보를 포함해서 미디어를 생산하고 전달하는 사람들이 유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노동당은 일반 시민들한테 어떤 메시지, 어떤 이미지로 전달되고자 하는가 싶어서 그 노동당 홈페이지에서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그 당 로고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너무나 익숙한 단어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평등, 생태, 평화. 사실 이 세 단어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하고 그리고 모두 다 같이 공유하고 싶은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단어와 메시지가 노동당과 함께 어떻게 시민들한테 전달되는지를 잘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하고 그 방법이나 또는 지금의 미디어 환경 속에서 유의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네, 여러분들의 로고를 살펴보면서 너무나 또 아름답게 봤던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누구나 좋아할 만한 장미꽃. 네, 그 실제로 살펴봤더니 많은 그 세계의 많은 다른 노동당, 세계 다른 나라의 노동당도 이 장미꽃 로고를 쓰는 당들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장미꽃을 로고를 만든 의미들도 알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귀중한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이런 것들 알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 노동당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이렇게 장미꽃 하나를 전달 드렸을 때, 메시지와 함께 전달 드렸을 때 시민들이 이 장미꽃을 받아들이게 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우리의 미디어 환경 속에서 그런 것들이 잘 전달될 수 있는 방법들, 근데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왜곡이나 조작 같은 것들, 우리가 유의해야 될 사항들을 짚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한테 노동당 하면 생각나는 그 정책이 무엇이 있을까? 제가 기억에 남는 정책이 무엇이 있을까? 정말 일반 시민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제일 먼저 생각났던 게 기본소득이었습니다. 제가 왜 노동당 하면 기본소득을 생각하게 됐을까? 그리고 현재 노동당과 기본소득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을까?
미디어 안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있을까? 일반 시민들은 노동당과 기본소득을 어떤 관계로 바라볼 수 있을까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기본소득에 관련된 내용들은 그 2016년 20대 총선에서 노동당이 제일 먼저 그 정책으로 반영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것을 이제 구글 트렌드를 한번 돌려보았습니다. 2016년부터 현재까지 구글 트렌드를 돌려봤는데 2016년부터 쭉 아쉽다가 작년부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아마 코로나 상황에서 그 기본소득에 관련된 내용들이 여러 사람에 의해서 회자되고 그러면서 시민들한테 많이 회자되면서 트렌드의 상승 곡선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2016년에는 어땠을까? 또 한번 살펴보았죠. 그리고 2016년에는 노동당과 기본소득을 함께 올려서 구글 트렌드를 한번 조사해 보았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노동당의 어떤 노출 횟수가 기본소득하고 같이 가는 횟수는 아닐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기본소득과 관련된 내용과 노동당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다는 것들을 트렌드로 볼 수 있었고요. 그런데 실제로 그 이후는 과연 롱텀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 기본소득이 많은 시민들한테 관심 갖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기본소득이라는 키워드와 노동당이 함께 가지 못한다는 아쉬운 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검색 엔진을 돌려보았습니다. 이슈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것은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서 개발한 팩트체크넷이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들도 가끔씩 궁금한 키워드 있으면 찾아보실 수 있는 그 도구인데요. 실시간 이슈를 검색하고 그 이슈와 관련된 여러 가지 단어들을 함께 생각해 볼 수, 그러니까 검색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이 사이트가 굉장히 좋은 도구일 수, 툴일 수 있는 내용이 무엇냐 하면, 아까는 구글에서만 나오는 여러 가지 사이트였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채널들이 함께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카페, 페이스북, 그리고 커뮤니티, 트위터, 인스타그램까지. 그래서 각각의 채널들에서 내가 집어놓은 검색으로 넣은 단어들이 어떻게 노출되고 있는지, 얼마나 노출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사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거기 들어가시면 팩트체크 메뉴 안에 밑에 하위 메뉴에 실시간 이슈라고 있습니다. 예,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운 것은 작년에 개발된 사이트다 보니까 검색 기간이 작년 8월부터 검색이 됩니다. 예, 뭐 최신의 어떤 트렌드를 보기에는 굉장히 적당하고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단어들이 사람들한테 좋은 의미로 쓰이는지 나쁜 의미로 많이 쓰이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면 감성이라고 나온 메뉴 있죠. 거기에 보면 부정적인 것, 긍정적인 것으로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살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 얘기로 돌아가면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노동당에서 맨 처음 제기했던 기본소득이라는 이 키워드 그리고 이 정책들이 현재 많은 사람들이 기본소득에 관심 갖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는 노동당과 함께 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게 노동당에서 던진 이슈가 어떤 한 사람한테 지금 몰빵이 되고 있다는, 다 그런 아쉬운 점이 발견됐습니다. 자, 이런 경우들이 왜 생길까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달라진 미디어 환경하고 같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정보들이 생산되는 가장 기본적인 소스들이 그것이 일반 시민들이 생산한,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로 생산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것들이 넓게 퍼져가고 확장될 때는 반드시 중간 기착지처럼 그 레거시 미디어, 그러니까 언론 뉴스라는 매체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어떤 정책이나 이슈들을 만들어낼 때는 뉴스에서 어떻게 반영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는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이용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재 우리들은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를 매체 환경 변화와 함께 살펴보시는 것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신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세계 유례 없이 포털을 통해서 뉴스 이용하는 비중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초록색 창에 뉴스를 이용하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뉴스 이용의 대부분의 70, 80% 사람들이 초록색 창뿐만 아니라 다음 포털을 이용해서 뉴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금도 디지털 환경이 사실 우리나라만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세계 모두 다 디지털 환경이 변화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이렇게 포털을 통해서 뉴스를 이용하는 것이 우리나라만큼 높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고요. 앞 시간에 미디어 환경이 많이 변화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언론 환경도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미디어 환경에 따라서 언론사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네, 우리나라 2019년 현재 그 이 치수는 선관위에 등록된 인터넷 언론사 기준입니다. 이 언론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지금 문광부에 등록된 숫자이긴 하지만 그 선관위에 등록된 숫자도 이와 비슷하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9,000개가 넘고요. 다양한 미디어 언론사, 그러니까 인터넷 언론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뉴스를 이용하는 환경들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포털이 제시하는 여러 가지 뉴스 큐레이션 서비스, 뉴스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뉴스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개인마다 노출되는 뉴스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관심 있는 뉴스를 볼 수 있다는 좋은 측면도 있지만 관심 있는 것만 볼 수 있다는 나쁜 측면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뉴스 미디어가 등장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우리는 사실 이렇게 포털이나 또는 그 큐레이션 서비스에 의해서만 보는 것들이 아니라 소셜미디어나 유튜브 같은 것도 새로운 뉴스 매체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보면 그동안 몇 개로 이루어졌던 언론들이 9,000개의 인터넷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 유튜브의 여러 가지 채널들까지 합쳐서 굉장히 많은 언론사들이 서로 경쟁하는 구도에 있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언론사 자체도 본인의 그 지면 구독자를 포기하는 대신 그 클릭을 통해서 구독자를 확보해야 되는 상황들로 오다 보니까 클릭을 유도하기 위해서 자극적인 보도라든지 낚시성 기사라든지 그리고 abusing, 그야말로 클릭만을 위한 그런 기사들, 그리고 단독이 아닌데도 단독이라는 이름을 내거는 이런 기형적인 뉴스들이 생산되고 있는 환경입니다. 정말 단독인 기사는 절반에도 절반 정도에 미치지 못한다는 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인터넷 환경들은 언론사의 경쟁을 심화시키고 있고 뉴스의 연성화, 그러니까 재미있는 뉴스, 흥미적인 뉴스, 자극적인 뉴스가 생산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언론 신뢰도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언론 신뢰도를 떨어뜨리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경우는 아무래도 우리 모두 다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세월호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는 우리 앞 시간에 허쉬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밥벌이를 위한 기자의 활동 또는 밥벌이를 위한 언론사의 형태, 광고성 기사들도 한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로이터 재단에서 매년 각국의 언론 신뢰도 검사 조사를 하는데요. 4년 연속 한국은 최저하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꼴등도 꼴등인데 점점 그 신뢰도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뢰받는 언론의 지평도 달라지고 있는 거죠. 예. 실제로 옛날에 그 우리가 흔히 굉장히 신뢰했던 중요한 언론 매체들은 밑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유튜브와 더불어서 JTBC 같은 새로운 뉴스 언론 매체들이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거 국면에서 언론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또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아마 정당이나 여러 가지 정치 활동을 하는 중에 언론의 역할들이 가장 민감하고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선거 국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선거 국면에서 언론은 어떤 역할을 시민들은 기대하고 민주주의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이 두 가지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감시견 역할이겠죠. 예, 그 정당이나 후보들 간에 공정한 그들에 대한 공약을 검증하고 정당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감시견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미디어를 통해서 그 정당이나 후보자에 대한 정보나 또는 공약들을 소개하는 그런 역할도 미디어가 선거 국면에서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시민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텐데요. 정치와 선거에 관련된 그 후보 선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시민들이 어떻게 획득하느냐를 보면 대부분의 경우 홈페이지나 포털, 인터넷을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이런 정보들을 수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여러 언론사들이 본인들의 역할을 위해서 또 선거 국면에는 이렇게 다양한 그 정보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그 기획 기생총이라고 해서 네, 저기 기획성 기사들 만들어내는 코너도 있고요. 각 지역마다 후보와 민심들의 여론의 향방 흐름을 보여주는 이런 민심 로그 같은 프로그램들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많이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은 선거 국면에 이런 정치 관련된 정보들이나 뉴스를 보면서 정당에서 뉴스 생산자나 전달자가 생각했던 그 목적과 달리 굉장히 정치 혐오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선거 국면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정치 정보들이 정치 혐오나 또는 정치 내용들에 대해서 소외시키는, 그러니까 시민과 정치 뉴스를 서로 소외시키는 그런 것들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 그런 경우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들이 바로 우리가 정치 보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경주마식 보도 형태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이런 거죠.
우리는 싸움을 하는데 누가 싸우는가, 왜 싸우는가가 중요하지, 싸우면서 어떤 전략을 쓰고 무엇을 하고 그들이 어떤 각각의 선수들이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선거라는 장 속에서 각각의 정당들이 가장 많이 그들의 담론과 그들의 정책들을 공개하고 시민들하고 토론하는 장임에도 불구하고 그 토론의 장들이 이 선수 개개인의 싸움으로 전락하면서 시민들과 정치와 또는 선거가 서로 구별되고 멀어지는 관계로 작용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정치를 싸움판으로 또는 정치 후보자를 싸움꾼으로 보여주는 이런 미디어 형태들이 오히려 그 시민들의 올바른 선택을 저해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이런 그 정치 뉴스, 선거 뉴스에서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것들이 요즘 많이 얘기되고 있는 가짜 뉴스일 겁니다. 이 가짜 뉴스 때문에 운명이 바뀐 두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힐러리는 가짜 뉴스 덕분에 다 된 선거에서 낙선을 하였고, 트럼프는 가짜 뉴스 덕분에 다 떨어질 줄 알았던 선거에 당선을 하게 되는 엇갈린 운명을 가지게 됐는데요. 실제로 미국 대선뿐만 아니라 지난 그 2016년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가짜뉴스는 굉장히 많이 생산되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에서도 가짜뉴스 때문에 브렉시트가 찬성으로 투표로 가게 됐었고요. 그리고 유럽 각지에서도 여러 가지 가짜뉴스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가짜뉴스들이 생산되고 있고요. 특히나 선거 국면에서는 이렇게 가짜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상대방을 흠집내고 비방되는 뉴스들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가짜뉴스들이 횡행하는 내용들은 사람들한테 이 가짜뉴스를 혼동시키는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질문을 드리면 몇 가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짜뉴스다라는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자라는 뜻인데요. 첫 번째로 가짜뉴스인 것과 아닌 것을 구별하는 겁니다. 메신지를 통해서 유포되는 속칭 찌라시라는 것이 가짜뉴스인가 아닌가, 또는 뉴스 기사 형식으로 보여지는 조작된 컨텐츠, 언론 보도 중에서 사실 확인이 부족해서 생기는 오보들, 선정적 제목을 붙인 낚시성 기사들, 클릭수를 높이기 위해서 짜집기 하거나 동일 내용을 반복적으로 게재하는 abusing 기사들, 그 SNS에 올라온 기사들을 그대로 전제하는 기사들, 그리고 한쪽 입장만 또는 전체 사건을 일부분만 전달하는 기사들, 그리고 특정 제품이나 업체를 홍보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광고성 기사, 이 내용 중에 가짜뉴스인 것은 무엇일까요?
크게 보면 달 수도 있고요.
예.
제가 제일 눈에 띄는 거는 두 번째요.
두 번째.
예.
그게 제일 확실히 뜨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우리는 사실 이 모든 것을 가짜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가짜뉴스와 질 낮은 뉴스를 혼용해서 쓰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가짜뉴스는 네, 두 번째 이것을 가짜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짜뉴스를 정의를 한다 하면 목적을 가지고 기사 형태로 만드는 것을 가짜뉴스라고 하죠. 이정현 화백이 그려진 가짜뉴스. 사실 그런데 그 앞에 얘기했던 의도를 가지고 조작한 뉴스 형태의 기사, 이것을 가짜뉴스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심정적으로 동의하는 가짜뉴스는 이런 햄버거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가짜뉴스 대신에 쓰고 있는 용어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허위 조작 정보입니다. 예. 허위 조작 정보는 가짜뉴스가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사실처럼 조작했다는 가짜뉴스의 정의에 두 가지의 조건들이 더 붙게 되는데, 허위임을 인지하고 그리고 기사뿐만 아니라 모든 형태의 뉴스를, 모든 형태의 정보들을 허위 조작 정보라고 하고요. 아까 그 혼용됐던 여러 가지 우리가 모두 생각하는 이것들이 전부 가짜뉴스일 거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정보들을 허위 조작 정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서 약간 빠지는 게 있다면 오보나 또는 의혹성 기사 정도는 가짜뉴스나 허위 조작 정보 범주에 안 넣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허위 조작 정보는 우리의 언론 환경이나 또는 정보를 선택하는 유권자들한테 굉장히 혼란을 끼치기도 합니다. 작년 선거에 트럼프는 그 가짜뉴스의 후보자이면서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가장 많이 생산하는 사람으로 지명이 됐고, 그의 그 트위터 계정에 이렇게 경고 메시지까지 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가 생산해낸 가짜뉴스 덕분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 네, 그 초유의 사태, 미국 의사당이 점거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고요. 트럼프 기자회견 중에 이 언론사는 생방송을 멈추었습니다. 실제로 가짜뉴스를 우리가 허용하는 것들은 굉장히 위험하고 그것들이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들을 저해하기 때문에 각 정당들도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 엄격한 기준들을 갖고 가짜뉴스를 없애려는 노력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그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의 정당들을 유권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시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계적인 시민단체인 아바지에서는 가짜뉴스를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우리의 공포를 먹고 자라며 빨리 퍼진다. 소셜미디어에서 번식하고 수많은 사람에게 전달된다. 우리를 공격하는 무기가 된다. 사람들을 죽이고 민주주의를 죽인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가짜뉴스는 누구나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가짜뉴스를 통해서 정당의 새로운, 그러니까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하죠. 가짜뉴스를 통해서 정당들을 사람들한테 프레임을 만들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만들게 되고 그 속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것들을 악용하는 정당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들은 바로는 모 정당은 그 선관위에 가짜뉴스 신고를 함으로써 본인들의 가짜뉴스를 팩트체크하려는 내용이 아니라 신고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어떤 내용들을 확인시켜주는, 그리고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사람들한테 암묵적인 무언의 압력을 행사하는 그런 경우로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짜뉴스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것들이 과연 선거 국면에서 악용하는 측면들이 있지만 그것들은 사실은 우리 모두를 갉아먹는, 그리고 민주주의를 죽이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정당에서도 이런 가짜뉴스에 대한 엄격한 기준과 그리고 가짜뉴스를 없애려는 노력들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가짜뉴스 관련해서 제가 같이 활동하고 있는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서 가짜뉴스 예방수칙 3가지를 내놓고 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용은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그 가짜뉴스를 봤을 때 확인해라. 3건이라고 하는 건 가짜뉴스의 내용들을 먼저 확인해라. 그리고 서로 교차해서 검증해봐라. 그리고 3가지 금하는 것들은 가짜뉴스를 접했을 때 먼저 판단하지 말고 전달하지 말고 공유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짜뉴스에 관련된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가짜뉴스가 미디어 선거 국면이나 미디어 환경 중에서 어떻게 퍼져나가느냐를 생각을 하면서, 그렇다면 그것을 역이용한다면 역이용한다면 우리의 어떤 정치적인 담론들을 가짜뉴스가 이 미디어 환경 속에서 가짜뉴스가 범람하는 것들을 피해가면서 새롭게 좀 더 시민들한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좀 더 그 미디어의 특징들에 맞게 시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